안녕하세요, 허밥입니다. 아이고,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신명해변으로 한번 나와봤습니다. 신명해변에 지난번에 왔을 때 원투 조사님들이 엄청 많이 계시더라고요. 혹시나 뭔가 나올까 싶어가지고 또 와봤습니다. 그래서 또 광어 잡혀주면 또 레전드인데, 오늘은 지금 역시 기온은 미쳤어요. 20도 넘어가고 있어요. 지금 9시 좀 넘었는데 더워요, 더워. 수온은 13도, 지금 울산권에 13도, 14도 가까이 돼가고 바람은 지금 거의 불지 않습니다. 낚시하기는 정말 좋은데, 뭐야, 해변에 비린내가 장난 아니네. 우와, 보시죠. 네, 원투 조사님들 한 3분 정도 계시고 파도가 좀 적당히 치고 있어요. 물색은 좀 많이 탁합니다. 네, 많이 탁해서 거기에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광어 나오면 대박이네. 근데 비린내 장난 아닌데? 왜 이렇게 비린내 나지? 근데 여기 지금 통발을 너무 가까이 쳐놨어요. 지금 통발을 너무 가까이 쳐놔가지고 저기 지금 장난 아닙니다. 지금 통발이, 와, 뭐 통발이 이래가지고 뭐 할 수 있나 모르겠네. 일단 한번 던져보고, 여기 지금, 네, 성대 잡아가지고, 성대를 잡아가지고 목을 따가지고, 네, 이렇게 <laughs> 보여주고 갔어요. 자, 성대 잡힐 것 같으니까, 자, 왠지 성대 타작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지금. 자, 오늘 성대 메타 작은 거 달아가지고 가까이 던져가지고, 저기 지금 100m 정도의 통발이 다 쳐져 있기 때문에, 제가 원래 200m 던지잖아요. 반만 던지도록 하겠습니다. 반만 한 70m 정도만 던져가지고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자, Let's go! 시작은 30g, 조금 큰데 입질 없으면 20g으로 나중에 한번 바꿔볼게요. 메탈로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가자! 3초. 지금 여기가 신명해변 화장실 우측편에서 던지고 있거든요. 신명해변 아예 좌측편이랑 아예 우측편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밑걸림이 좀 있어요. 좀 심해요. 특히 좌측편은 엄청 심하거든요. 바닷고기 노리실 때는 중간쯤에서 하시는 걸, 화장실 기준 좌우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밑걸림이 거의 없어요. 신명해변을 거의 한 3, 4개월 만에 와가지고 기대가 되고 있어요. 혹시 또 광어가 잡힐지도 모르니까 기대를 한번 해봅니다. 파도가 거의 안 친다 그랬는데, 여기는 파도가 좀 있네요. 어디서 이렇게 비린내가 나는 거지? 옆에 지금, 성대를 잡아가지고 또 그냥 이렇게 버리고 가셨네. 이제 잡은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이거. 오늘 잡은 것 같아요, 오늘 아침에. 성대가 파도에 떠밀려 오거나 하진 않았겠죠? 성대가 상당히 많긴 한가 봐요. 지금 오늘 연휴 끝나고 첫날이거든요.
거의 뭐 반차 쓰고 뭐 아니면 연차 쓰고 하셨으면은 5월 1일부터 지금 거의 5월 6일까지 풀로 쉬셨을 거란 말이죠. 낚시를 굉장히 많이 하러 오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게 주말 끝나거나 연휴 끝나고 난 다음 날에는 제 느낌상 고기가 잘 안 잡힙니다. 연휴 주말 동안에 다 털려가지고 고기가 잘 안 잡히더라고요. 그래서 연휴 시작하기 한 이틀 전? 보통 뭐 월화수목금토일이 있으면은 목요일 정도가 저는 제일 조과가 좋았어요. 근데 통발이 너무했다 진짜. 그물인지 통발인지 너무 가까이 설치를 했다. 또 건드렸어요. 제 경험상 이 성대는 숏 지그 혹은 그보다 더 작은 20g 정도의 작은 메탈에 많이 물었거든요. 지금 쓰고 있는 게 좀 긴 건데 입질을 한번 받아보기 위해서 네, 한번 교체해 볼게요. 조금 더 작은 20g 짜리로. 멀리 날아가진 않지만 그래도 확실하게 입질 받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20g 해볼게요. 잘 안 쓰는데 손맛은 봐야겠죠. 신명이 막 그렇게 수심이 깊지가 않습니다. 여기가 깊어봐야 4m? 보통 한 3, 4m 정도 되거든요. 시즌 때 삼치는 많이 나오는데 여기서 바닷고기는 성대 말고 마찬가지로 잡아본 적이 없어요. 양태도 잡아본 적이 없고 성대는 진짜 여기 시즌에는 미친듯이 나옵니다. 진짜. 자, 20g. 20g 반응 없으면 안 되는데, 여기 반응 없으면 진짜 고기가 없는 건데. 일단 집에 돌아갔나? 서퍼도 한번 써볼게요. 반응이 없네요. 성대가 나갔나 봐요. 수온이 좀 오른 게 냉수대가 좀 빠진 것 같거든요. 서퍼 30. 가보지. 옆으로 조금 이동해 볼게요. 또 이렇게 게를 또 잡아 놓으셨네. 게를. 이야, 사이즈가 상당한데. 이야, 바람이 하나도 안 부는데 어색합니다. 바람 안 부는 날이 너무 드물어 가지고 이렇게 바람이 안 불다니. 오후부터는 남풍이 분다고 하거든요. 지금 삼치가 5월 한 달 동안 금어기란 말이죠. 근데 저기 삼치잡이 배가 저기 떠 있는데, 삼치 잡으러 간 거 아니라 다른 어업하러 간 건가? 있지? 통 때렸어요. 뭐야? 통 때렸는데 똑같은 데로 다시 한 번 더. 오케이. 숏지그로 한번. 40g이어서 좀 무거울 텐데. 한 마리 오소! 왔다 왔다 왔다. 뭐야 뭐야. 왔다 왔다. 아니야 뭐야 뭐야. 아, 이거 부유물이야? 친다 친다. 여러분 왔어요. 뭐야 뭐지 뭐지? 나이스. 성대 성대필 성대필. 나이스. 나이스. 숏지그에 바로 반응. 나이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빠졌어. 아 빠졌다. 뭐야, 앞에 다 와서 빠졌어요. 아씨, 뭐였지? 아, 얼굴도 못 봤는데 다시 빨리. 느낌이 성대였어요. 성대. 성대가 앞에 있나 봅니다. 아, 이게 숏지그에 바닷고기들이 자 반응이 좋아요. 아, 이게 빠져버리냐. 느낌이 딱 성대였습니다. 작은 성대 40g인데도 물어주네요. 나이스. 이동 이동. 한 마리 오세요.
그치? 아, 신명해변에 파래가 원래 있었나? 미역이랑 파래가 있다는 것은 밑걸림이 발생할 수도 있다는 거죠. 바닥을 잘 탐색해야겠어요. 와, 이제 바람 안 부니까 덥습니다. 이제 반팔에 안에 쿨링 티셔츠 입고 이렇게 나와야 되겠네요. 부유물이 너무 많은 지점이 있어가지고 자리 좀 옮겨봤어요. 바람이 너무 부네요. 아, 딱 부유물이, 아, 너무한데 이거 부유물이 진짜. 지금 밑걸림 플러스 바람 플러스 부유물로 싸우고 있어요 지금. 아, 또 부유물 걸린 것 같은데. 뭐지 도대체. 너무 심하게 많은디. 나와라 광어야. 아야 핫! 왔다 왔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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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파래야? 아씨 뭐야 파래? 아, 이야 진짜. 이야, 파래가 미쳤구나. 바람도 미치고 파래도 미치고 아밥도 미칩니다. 바람이, 아따 이거 뭐 이제 해초 때문에 이거 지금 뭐 낚시가 불가합니다. 파래 벌써 그 시기가 왔나봐요. 아, 바람도 거의 뭐 맞바람도 아니고 이거 뭐 옆바람이야. 뭐야 뭐야 뭐야. 아, 또 해초야? 어, 아닌데? 어, 나이스 나이스. 어, 뭐니? 해초 파래맨. 예. 으아 으아. 여러분, 신명해변 우측은 지금 여기 부유물이랑 해초가 너무 심하거든요. 아, 그래서 일단 여기 말고 좌측으로 가가지고 한번 던져볼게요. 거기도 똑같이 부유물이 있나 보고, 원투 조사님들이 많이 계셨었는데 지금 많이 철수를 하셨거든요. 밑걸림이 덜한 곳 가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부유물이 너무 심해요. 일단 가볼게요. 빨리 가볼게요. 부유물이 너무 심하다. 저거는 통발인가? 아니 이렇게 가까이 저걸 쳐놔도 되나? 너무하잖아 저거는. 좌측편으로 이동했습니다. 여기서 한번 던져볼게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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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한 마리 하자. 한 마리. 한 마리 하자. 어머니 한 마리 주세요. 한 마리만 주세요. 아! 옆바람 맞고 한번 해봅시다. 바람도 세지고 지금 파도도 갑자기 세졌거든요. 왜 이러실까 바다가. 아, 바람이 너무 심한. 멈춰봐라. 메탈이 날아가질 않습니다, 바람 때문에. 확실히 좌측편은 수심이 좀 덜 나와요. 40g짜리로는 운영하기가 조금 어렵네요. 아, 여러분, 아, 바람도 너무 많이 불고 부유물이 신명해변에 지금 너무 많아서 제가 오늘은 여기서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포인트 보고 다른데 던질 곳이 있나 한번 찾아보고요. 있으면은 그쪽으로 이동을 해보고, 아니면 내일이나 모레 다시 나와가지고 낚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신명에선 철수하겠습니다. 철수!